서울 등호사인 연합뉴스 임은진 김기훈 최새롬 기자 등호사인 배재현 엔씨소프트 공삼육오칠공 부사장이 미공개 정보 이용 혐의로 검찰에 고발됐다. 오일 금융당국과 검찰 등에 따르면 금융위원회는 최근 배 부사장을 미공개 정보를 이용한 혐의로 검찰에 고발했다. 배 부사장은 지난해 유월 엔씨소프트의 주가가 급락하기 전 보유 중이던 주식 팔천 주 영 점 공사 퍼센트를 전량 매도해 주가 하락을 예견하고 미리 주식을 매도한 것 아니냐는 의혹을 받아왔다. 금융위 산하 자본시장조사단은 이런 의혹에 대해 조사했고, 증권선물위원회는 배 부사장의 불공정거래 여부를 심의했다. 당시 엔씨소프트는 모바일 게임 기대작인 리니지엠의 흥행 가능성에 주가가 고공행진을 했다. 출시 전 사전 예약자 수는 오백만 명이 넘어섰다. 그러나 게임 아이템을 사고 파는 거래소 기능을 뺀 채 리니지엠을 출시한다는 소식이 이용자들 사이에서 퍼지면서 지난 유월 이십일 주가는 십일 점 사일 퍼센트 급락했다. 하루 새 사라진 시가총액만 일조 백팔십억 원에 달했다. 엔씨소프트 측은 논란이 불거진 지난해 배 부사장이 보유한 스톡옵션 중 일부를 행사하는 데 필요한 납입금 등을 마련하기 위해 매도한 것이라고 해명한 바 있다. 배 부사장은 현재 엔씨소프트 내 미공개 신작 프로젝트 개발 책임을 지고 있다. 회사 측의 검찰 조사에 성실히 임하겠다는 입장을 전했다. 엔전 골뱅이 이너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일월 오일 십육, 십오 송고.